아, 내가 지금 아이폰으로 하는 계산기 마술을 보여줄게. 어, 대충 뭐 예를 들자면 칠 곱하기 구는
육십삼.
오. <laughs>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네가 지금부터 한, 한 자리부터 여섯 자리까지 아무래도 찍을래?
음.
아니면 말할래?
자, 적을게요.
어, 자,
아, 찍을게요.
어, 자, 다음 곱하기 뭐 한 두 자리까지 해도 상관은 없어. 구십구. 자, 이렇게 숫자가 나오게 되지. 니는 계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?
산수.
당연히 계산하는 거지, 음. 말대로. 근데 이렇게 숫자가 없어지게 되면 이렇게 무너지기 마련이야, 계산기가. 그지? 근데 다시 숫자가 나타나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이.
어이가 없네.
<laughs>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정말 정말 신기한 순간이야.
<laughs>
네 생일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여섯 자리 있지. 그걸 천천히 불러봐.
개인정보라서 말 못하겠는데요.
그 앞자리만 말하면 돼. 뒷자리는 다 필요 없어.
구칠공 구이육.
구칠공 구이육. 그 다음에 신호주고 Happy birthday. 자, 근데 여기서 <clears throat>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계산기의 오류라고 생각하지만 처음부터 얘는
오. 응?
사진이었어.
응?
사진.
응?